안녕하세요, 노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무더위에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주택연금과 연금형 희망나눔 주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죠? Follow me! 우리나라처럼 부동산 자산의 비중이 높은 곳은 사실 이 주택연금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부동산 자산의 비중이 높고 또 사실 자기 집을 가지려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자산을 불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새로운 노후 자금에 대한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저도 뭐 아이 둘을 키우고 있지만 사실 교육비가 만만치 않아요. 또 여러분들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론 지금같이 저출산 상황에 또 이런 얘기를 하면은 더 출산을 막는 것 같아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물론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저는 그렇게 교육비가 들어가고 뭘 해서 힘든 것보다는 그래도 아이를 키우는 그 장점이 훨씬 많고 또 그리고 그 행복이 훨씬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좀 교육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좀 많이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저금을 좀 많이 해서 자산을 좀 키우고, 생각보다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간의 무리를 하더라도 집 한 채를 가지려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의식주 중에 줄을 해결하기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노후에, 지금 100세 시대 아닙니까? 노후에 노후 자금을 위해서라도 자기 집을 갖는 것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주택연금이라는 제도가 예전부터 시행이 되고 있었는데요. 거기에 더불어서 연금형 희망나눔 주택이라는 제도도 있어서 같이 비교를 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국토교통부에서 9억 초과 주택 소유자나 다주택자의 연금형 희망나눔 주택에 가입이 가능하도록 하는 매입 임대주택 업무처리 지침 개정안을 예고했는데요. 그럼 주택연금하고 이 연금형 희망나눔 주택이 무슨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먼저 주택연금을 우리가 알아보면요. 60세 이상 노인이 소유한 주택을 담보로 평생 또는 일정 기간 매달 연금 방식으로 노후생활 자금을 받는 금융상품을 말하는 겁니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그 집에 계속 살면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금하고 이자는 사망 뒤에 주택을 한국주택금융공사에 넘겨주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노후자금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저 역시도 사실 이 주택연금 제도를 나중에 활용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신청 자격은 부부 가운데 한 명 이상이 만 60세 이상이어야 됩니다. 또 부부를 기준으로 1주택이거나 보유주택의 합산 가격이 9억 원을 넘지 않으면 가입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9억 원을 초과하는 2주택자는 3년 이내에 실제 살지 않는 주택을 매각하는 조건으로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좀 신청 기준들이 좀 높으니까 좀 아무래도 좀 가입하기 좀 더 원활할 수 있도록 조금 낮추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가입 연령도 좀 낮아질 수도 있고요. 지금 가입 대상 주택도 공시가격 9억 원에서 조금 더 인상을 해서 한 12억 정도로 인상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웃긴 현상은 작년에 주택가격이 굉장히 급등했었잖아요. 그때 중도 해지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셨어요. 나중에 이제 가입자들이 연금 수령액을 늘리기 위해서 다시 해지한 다음에 다시 재가입을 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중도 해지하게 되면은 그동안 받았던 연금액과 이자, 보증료 모든 것을 다 상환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3년 동안은 다시 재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연금형 희망나눔 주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연금형 희망나눔 주택은 한국토지주택공사의 집을 팔고 그 매각대금을 일정 금액 나누어서 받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계약하는 순간 내 주택에 대한 소유권을 잃게 돼서 이게 주택연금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이 되는 거죠. 연금을 받는 기간도 10년부터 최장 30년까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연금보다는 조금 불리한 조건 같은데 장점을 말하면 주택연금보다 연금형 희망나눔주택이 받는 수령액이 훨씬 좀 높아요. 한 대략적으로 연금형 희망나눔주택이 주택연금보다 한 2배 정도를 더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그 이유는 주택연금은 돈을 빌려가지고 좀 미리 받는 형식이지만 연금형 희망나눔주택은 매각대금을 맡겨서 이자까지 붙여가지고 돌려받는 형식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역시 장점은 주택연금보다 수령액이 좀 높다는 것이고, 또 단점을 꼽자면 아무래도 살던 거주하던 이 계약 후에 다시 또 살 집을 따로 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는 주택연금보다 가입 자격도 좀 까다로웠어요. 우선 아파트는 가입이 불가했고요. 감정평가의 기준으로 9억 원 이하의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주택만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개정안이 행정 예고됐는데요. 개정안에는 감정평가금액 9억 원 이하와 1주택자 항목이 모두 삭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9억 원 이상 초과주택 보유자나 다주택자들도 연금형 희망나눔주택을 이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부부 중 한 명 이상 만 65세 이상도 만 60세로 완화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좀 많은 신청자가 없다는 것 때문에 계속 기준을 좀 완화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노후된 다가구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분이나 매매를 계속 내놔도 잘 매매가 되지 않는 그런 경우에는 이 연금형 희망나눔주택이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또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주택이 호재가 없어서 더 이상 가격 상승도 없고 좀 메리트가 없다고 하면은 보유자산을 처분하는 관점에서도 이 연금형 희망나눔주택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쨌든 본인의 집 한 채를 마련하신다는 거는 또 본인의 노후를 위해서 투자를 하시는 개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연금과 연금형 희망나눔 주택을 잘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해 보고요. 제가 많이 또 부동산 일을 하다 보면은 사실 굉장히 노후되거나 아니면 좀 위치적으로 좀 메리트가 없다든지 해서 어쩔 수 없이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을 끌고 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연금형 희망나눔 주택을 한번 잘 체크해서 이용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택연금과 연금형 희망나눔 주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노대표TV는 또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